그래서 의뢰를 받았어.
아, 네네.
근데 알고 있는 건 이름하고 나이밖에 없는 거야. 나이도 동갑이 아니면 한 살이 많은 것 같았다.
한 살 많아도 누나라고 불렀겠습니까? 연인 사이에. 그죠? 그러니까는 동갑이었던가, 한 살 많았던가, 막 이렇게, 아.
그리고 이름 하나 있고 다른 건 전혀 없는 거야. 고향이 어디였다.
어떻게 그거를 딱 받으셨어요?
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이제 20년 이상 하다 보니까 이제 쫙 이 얘기를 들어보면 뭐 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게 딱 느낌이 와요.
네. 네네네네. 아, 어느 정도 정보나 그런 것, 네.
네네. 말씀하시는 거 상대가 이제 의뢰인이 얘기하는 거하고 딱 들어보면 아, 요거는 딱 찾을 수 있겠다는 게 바로 나와요.
네.
한 20일에서 한 달 정도만 기다려달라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향이 그 시골의 어느 지역이다.
아,
근데 거기가 면 단위에 그 옆 동네도 이렇게 되게 좀 마을이 좀 많더라고.
네. 아, 아.
근데 지금도 개발도 안 된 동네, 시골이니까 다니면서 수소문을 한 거지.
네네네. 어디를 자주 다닌다더라 이런 얘기도 없고 그냥 그 고향에, 예, 예, 예.
그 나이에 딱 그러니까.